안녕하세요. 다니엘서 9장 시작합니다. 9장은 8장보다 시간이 7년 더 흘러서 바벨론이 멸망한 후의 일이고요. 9장 1절에 보시면 시대적 배경이 메대 족속 아하수에로의 아들 다리오가 갈대아 나라 왕으로 세움을 받던 첫 해라고 되어 있지요. 여기 나온 아하수에로는 메대 왕이었던 고레스의 외할아버지 아스티아게스를 아하수에로라고 잘못 표기한 것으로 판단되는데요. 왜냐하면 에스더의 남편인 아하수에로는 다니엘이 죽고 난 뒤에 나오는 왕이고 메대 족속도 아닐 뿐더러 아하수에로의 아들은 다리오가 아니고 아닥사스다 1세거든요. 그리고 갈대아 나라는 바벨론을 말하는 거니까요. 고레스가 바벨론을 점령하고 고레스 외삼촌 다리오가 바벨론의 분봉왕으로 세움을 받았던 첫 해, 즉 주전 539년을 말하는 것입니다. 다니엘이 이때 예레미야 선지자가 쓴 책을 찾아보며 예루살렘의 황폐함이 70년 만에 그치리라 하신 여호와의 말씀이 무슨 뜻인지 알게 되었답니다. 다니엘은 이사야 선지자의 글도 읽었을 것이고 예레미야의 선지자의 글도 수차례 읽었을 겁니다. 이사야 45장에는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고레스가 와서 성문을 열 것이다 라는 예언도 되어 있고, 예레미야 25장에는 이 민족이 70년 동안 바벨론 왕을 섬길 것이나 70년이 끝나면 바벨론도 멸망한다. 그리고 29장 10절에는 70년이 차면 너희를 이곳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하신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정말 고레스가 일어나서 성문을 열었고 바벨론은 멸망했습니다. 그러니 이제 유다 포로가 본국으로 돌아갈 일만 남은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이미 그 전에 네 짐승과 숫양과 숫염소 환상을 보여주셨고 가브리엘 천사를 통해서 여기서 끝이 아님을 설명해 주셨기 때문에 유다 백성이 돌아가서 성전을 재건한다 해도 완전한 해방을 맞이하는 것이 아니며 계속되는 지배국들의 지시와 감시하에 세금을 바치며 몇백 년을 더 살아가야 한다는 것을 다니엘은 깨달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다니엘은 금식하며 베옷을 입고 재를 덮어쓰고 주 하나님께 기도하며 간구하기를 결심하고 먼저 유다의 죄에 대하여 회개 기도를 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그동안 선지자들을 통하여 말씀하신 것을 우리의 왕들도 고관들도 온 국민들도 듣지 아니하였고 이미 범죄하여 패역하며 행악하며 반역하여 주의 법도와 규례를 떠났습니다. 그리하여 수치가 우리에게 돌아오고 모세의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우리는 보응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주 우리 하나님께는 긍휼과 용서하심이 있사오니 주여, 주의 종의 기도와 간구를 들어주시옵소서. 주여, 용서하시옵소서. 주여, 귀를 기울이시고 행하소서. 지체하지 마옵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주 자신을 위하여 하시옵소서. 이는 주의 성과 주의 백성이 주의 이름으로 일컫는 바 됨이니이다. 라고 예루살렘과 자기 백성을 위하여 기도했습니다. 그러자 이전의 환상을 해석해준 가브리엘 천사가 다니엘 앞에 나타났습니다. 가브리엘이 다니엘아, 내가 이제 너에게 지혜와 총명을 주려고 왔느니라. 곧 내가 기도를 시작할 즈음에 명령이 내렸으므로 이제 네게 알리러 왔느니라. 너는 크게 은총을 입은 자라. 그런즉 너는 이 일을 생각하고 그 환상을 깨달을지니라. 내 백성과 내 거룩한 성을 위하여 이른 이레를 기한으로 정하였나니 허물이 그치며 죄가 끝나며 죄악이 용서되며 영원한 의가 드러나며 환상과 예언이 응하며 또 지극히 거룩한 이가 기름 부음을 받으리라 라고 말했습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하셨나요? 하나님께서 70일회를 기한으로 정하셨답니다. 1회는 7일을 말하는 것이고 70일회는 70 곱하기 7이니까 70주, 즉 490일을 말합니다. 그런데요, 여기에서 70일회를 해석하실 때는 수학적으로 계산하여 하루를 1년으로 잡아 490년이다 라는 결과를 만들어 놓고 거기에다 역사와 시간을 끼워 맞춰서 증명하려고 하시면 딱 맞아떨어지지도 않지만 너무 무리가 있습니다. 다니엘서는 묵시문헌이니까요. 하나님께서 정하신 그 70일의 기한이 차기 전에 죄악이 용서되고 죄가 끝나며 거룩한 이가 기름 부음을 받는다고 하신 겁니다. 죄의 문제를 해결할 거룩한 어떤 분이 70일에 전에 하나님의 기름 부음을 받고 이 땅에 오신다는 메시아 예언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말하는 가브리엘의 설명을 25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조금 풀어서 읽어보면요. 그러므로 다니엘아, 너는 깨달아 알지니라. 예루살렘을 중건하라는 명령이 내릴 때부터 기름 부음 받은 자 곧 왕이 일어날 때까지 7이레와 62이레가 지날 것이다. 그동안에 성이 중건되며 광장과 거리가 세워질 것이지만 그 길은 평탄하지 않을 것이고 많은 방해와 박해의 곤란함 속에서 예루살렘 성이 중건될 것이다.
그리고 예루살렘이 재건된 후에, 즉 62주 후에는 기름 부음 받은 자가 끊어져 없어질 것이다. 그리고 장차 한 왕의 백성이 침략해 와서 예루살렘의 성읍과 성소를 무너뜨릴 것인데 그의 마지막은 홍수에 휩쓸림 같이 들이닥칠 것이며 예루살렘은 끝까지 전쟁이 있으리니 예루살렘의 황폐함은 이미 작정이 되었느니라. 그 타국의 통치자는 장차 많은 사람들과 7일 동안의 언약을 굳게 맺을 것인데 그가 그 이레의 절반에 성전의 제사와 예물을 금지할 것이며 또 포악하여 가증한 것이 날개를 의지하며 설 것이며 또 이미 정한 종말까지 하나님의 진노가 황폐하게 하는 자에게 쏟아질 것이다. 라고 하며 9장을 마칩니다. 이해가 되셨나요? 저도 정확히는 모르겠습니다. 여러 가지 주석과 강해를 찾아보았지만 책마다 다 다른 말씀을 하셨고요. 로마 시대와 7년 대환난을 섞어서 설명하는 부분들도 많았기 때문에 어떤 것도 정확하게 이거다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다만 가브리엘 천사가 다니엘에게 죄의 문제를 해결할 거룩한 메시아가 오실 거라는 것과 그때까지 이스라엘은 계속 전쟁도 있고 박해도 있을 거라는 걸 말해주고 있다는 것은 확실합니다. 9장은요. 다니엘이 금식하며 예루살렘을 위하여 기도했다. 그에 대한 응답으로 하나님이 가브리엘 천사를 보내셨다. 하나님이 정하신 70일회가 차기 전에 죄의 문제를 해결할 기름 부음 받은 거룩한 자가 왕으로 올 것이다. 하지만 어떤 기한까지 박해와 고난은 계속될 것이다. 라는 예언을 해주셨다라고 확실한 부분만 정확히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10장입니다. 바사왕 고레스 3년에, 다시 말하면 바사왕 고레스에게 바벨론이 멸망한 지 3년 되었을 때에 주전 536년에 다니엘에게 또 환상이 보여졌습니다. 9장보다는 3년 뒤의 일입니다. 다니엘이 슬퍼하면서 1월 3일에 새 이레 동안, 즉 3주 동안 21일 작정기도를 시작합니다. 21일 동안 다니엘이 좋은 떡을 먹지 아니하며 고기와 포도주를 입에 대지 아니하며 기름을 바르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 앞에 집중하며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더니 새 이레가 끝나는 1월 24일에 큰 전쟁에 관한 환상을 보게 되었답니다. 큰 전쟁이란 긴 전쟁 혹은 큰 군대의 전쟁이라는 뜻으로도 해석됩니다. 이때는 1차 포로귀환이 이루어졌던 때였는데요. 다니엘의 마음은 편치가 않습니다.
예루살렘 성전 재건을 방해하는 사마리아인들의 거짓 고발장이 접수되는 것을 다니엘이 알았고, 또 그동안 보여주신 환상으로 앞으로도 끝없이 방해받을 것을 알았기 때문에 슬픈 마음으로 고령의 나이에도 불구하고 다니엘은 21일간의 작정 기도를 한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21일 금식 기도가 아닙니다. 이 기간에는 유월절 절기도 포함되어 있었고 최소한의 절제된 음식을 먹으면서 경건하게 스스로 겸비하여 기도에 집중하는 시간을 가졌다는 겁니다. 작정기도가 끝나고 환상을 본 날짜는 1월 24일이었고요. 다니엘은 힛데겔이라는 큰 강가에 있습니다. 힛데겔 강은 티그리스 강의 옛날 이름입니다. 환상 속에서 힛데겔로 간 것이 아니고요. 다른 사람들과 함께 힛데겔 강가에 무슨 일 때문에 가 있었는데, 혹은 다니엘이 예루살렘 쪽을 바라보며 기도하려고 그곳에 가서 새 이로 동안 기도를 했는지 거기 힛데겔 강가에서 다른 사람들도 옆에 있는데 다니엘만 환상을 보았고, 다른 사람들은 거룩한 임재의 진동 때문인지 놀라서 크게 떨며 도망하여 숨었답니다. 여기 10장부터 다니엘서의 마지막인 12장까지 이야기는 전부 이날 힛데겔 강가에서 받은 환상 이야기니까요. 10장부터 12장까지는 말씀이 전부 연결되어진다는 것도 기억하시고 읽으시면 좋겠습니다. 다니엘이 눈을 들어 바라보니 한 사람이 세마포 옷을 입었고 허리에는 우바스 순금띠를 띠었고 그의 몸은 황옥 같고 그의 얼굴은 번갯빛 같고 그의 눈은 횃불 같고 그의 팔과 발은 빛난 놋과 같고 그의 말소리는 무리의 소리와 같더랍니다. 우바스 순금띠는 아라비아의 우바스 지역, 즉 오빌 지역에서 나오는 정금으로 만든 고관들이 찾던 띠를 말하는데요. 순결을 상징하는 제사장들이 입던 하얀 세마포 옷에 높은 지위를 상징하는 순금띠를 찬 이 사람의 모습은 요한계시록 1장에 나오는 예수님의 모습과도 일치합니다. 지금 우리는 아, 예수님의 모습이구나 하고 금방 알 수 있지만 이 모습을 본 다니엘은 그분이 뭐라고 뭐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그만 온몸에 힘이 빠져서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서 쭉 뻗어 기절을 했답니다. 10장 9절에도 다니엘이 기절한 것을 8장 18절처럼 다니엘이 깊이 잠들었다라고 표현했습니다. 잠시 후 한 손이 다니엘을 어루만지는 게 느껴집니다. 다니엘은 온몸이 떨립니다. 그가 완전히 엎드려 있는 다니엘을 무릎과 손바닥이 땅에 닿게 일으키셔서 다니엘은 무릎을 꿇고 손바닥을 땅에 댄 자세로 엎드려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큰 은총을 받은 사람 다니엘아, 내가 너에게 이르는 말을 깨닫고 일어서라. 내가 너에게 알려주려고 보내심을 받았느니라 라고 말합니다. 이 말을 듣고 다니엘이 떨면서 일어났습니다. 그런데요, 여기서 말하는 분이 누구인지를 구분하실 필요가 있다고 생각되는데요. 지금 말하는 자는 예수님이 아니고 천사인 것 같습니다. 다니엘이 기절하기 전에 본 인자와 같으니 라고 표현한 분은 예수님이시고요. 다니엘이 사람의 모양 같은 것이라고 표현한 분은 자신에게 환상을 해석해주는 가브리엘 혹은 보내심을 받은 천사를 이렇게 표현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12절에 보시면 다니엘아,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깨달으려고 너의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겸비하게 하기로 결심하던 첫날부터 너의 기도는 응답을 받았다. 그래서 내가 여기에 왔느니라. 그런데 바사 왕국의 군주가 네가 기도하는 21일 동안 나를 막았으므로 내가 거기 바사 왕국의 왕들과 함께 머물러 있었다. 허나 가장 높은 군주 중 하나인 미가엘이 와서 나를 도와주어서 이제 내가 마지막 날에 너의 후손들이 당할 일을 너에게 깨닫게 하러 왔노라. 이것은 이 환상이 먼 훗날에 일어날 일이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했습니다. 8장에서도 사람의 모양 같은 것이라고 표현한 천사가 가브리엘이었다는 것을 볼 때 여기서 바사왕 군주에게 길이 막혀 21일 동안 오지 못했던 천사는 가브리엘이거나 혹은 보내심을 받은 어떤 천사일 거라고 생각됩니다. 바사 왕국의 군주라는 말은 그가 천사를 막았다는 것으로 볼 때 영의 세계에서 바사 왕국, 즉 세상 정권을 관장하는 예수님이 보내신 천사와 대립이 되는 악한 영의 천사장일 것으로 생각되고요. 가장 높은 군주 중 하나인 미가엘은 전쟁 혹은 하늘의 군대를 관장하는 천사장으로 다니엘서와 유다서에도 나오고요. 뒤에 요한계시록에서도 마귀와 싸우는 모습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정리해보면 다니엘이 작정 기도하는 동안 하늘에서는 영적 전쟁이 벌어지고 있었다라는 것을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다니엘은 또 힘이 빠져서 얼굴은 땅을 보면서 말문이 막혔답니다. 그런데 인자와 같은 이가 다니엘의 입술을 만져줍니다. 그러자 다니엘이 곧 입을 열어서 내 주여, 제가 이 환상 때문에 고민하다가 힘이 다 빠져버렸습니다. 이제 저는 이 세상에서 살 날도 얼마 남지 않았는데 제가 어찌 감히 내 주와 더불어 말씀을 나눌 수 있겠습니까? 라고 하였습니다.
그러자 그 옆에 있던 사람 모양 같은 것, 즉 천사 중 하나가 다니엘을 만지며 다니엘을 강건하게 해주면서 큰 은총을 받은 사람이여 두려워하지 말라, 평안하라, 강건하라, 강건하라 라고 말하자 다니엘이 곧 온몸에 힘이 나더랍니다. 이어서 내가 어찌하여 너에게 왔는지 네가 아느냐? 그것은 진리의 책에 기록된 것을 너에게 말해주기 위해서이다. 이제 나는 돌아가서 바사군주와 싸워야 한다. 그리고 내가 가면 그리스를 지배하는 헬라의 군주가 올 것이다. 나를 도와서 그들을 대항할 자는 너희의 군주 미가엘 뿐이니라. 내가 또 메대 사람 다리오 원년에 일어나 그를 도와서 그를 강하게 한 일이 있었느니라. 라고 말했습니다. 이 말은 바벨론에서 페르시아로 넘어가는 시기에 하나님의 지시하에 미가엘 군주의 개입이 있었다는 말이고요. 다시 페르시아에서 헬라 제국으로 넘어가는 시기에 또 미가엘 군주의 개입이 있을 거라는 말입니다. 다시 말하면 전쟁에서의 승리는 하나님의 손 안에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를 방해하려는 영적인 세력도 분명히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11장에 천사가 이어서 설명합니다. 이제 내가 참된 것을 너에게 보이리라. 보라, 바사에서 또 새 왕들이 일어날 것이요. 그 후에 넷째는 그들보다 심히 부요할 것이며 그가 그 부요함으로 강하여진 후에는 모든 사람을 충동하여 헬라 왕국을 칠 것이며 장차 한 능력 있는 왕이 일어나서 큰 권세로 다스리며 자기 마음대로 행하리라. 그러나 그가 강성할 때에 그의 나라가 갈라져 천하 사방에 나누일 것이나 그의 자손에게로 돌아가지도 아니할 것이요 또 자기가 주장하던 권세대로도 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 나라가 뽑혀서 그 외에 다른 사람들에게로 돌아갈 것임이니라 라고 말했습니다. 2절은 페르시아 이야기고요. 3절과 4절은 알렉산더 이야기니까요. 여기까지 읽으시고 나면 2절과 3절 사이에 밑줄을 그으시고 4절과 5절 사이에 또 밑줄을 그어서 구분해 놓으시면 나중에 읽으실 때 헷갈리지 않아서 편하실 겁니다. 저번 시간에 이야기해드린 페르시아의 역사 이야기를 들으셨다면 여기까지는 이해가 되셨을 텐데요. 페르시아에서 고레스 이후에 새 왕들이 일어난다는 캄비세스, 스메르디스, 다리우스 1세를 말하고요. 넷째 왕인 아하수에로는 아버지 다리우스 1세가 이룬 업적으로 심히 부요함을 누리게 됩니다. 그리고 이 아하수에로가 모든 방백들을 충동하여 그리스, 즉 헬라 왕국을 침공하는데 살라미스 해전에서 완전히 패하고 돌아오게 된다라는 말이 2절의 설명이고요.
3절과 4절은 알렉산더의 헬라 제국에 대한 설명으로 장차 한 능력 있는 알렉산더라는 왕이 일어나는데 알렉산더가 큰 권세로 다스리며 자기 마음대로 행한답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지시하에 미가엘의 개입이 있을 거라는 이야기를 10장에서 미리 해주셨다는 걸 기억하시고요. 그러나 그가 한참 강성하여 질 때 죽게 되어 그의 나라는 갈라져서 천하사방으로 나뉠 것인데 그의 자손, 그러니까 록산느가 낳은 알렉산더의 아들은 왕이 되지 못할 것이고 알렉산더가 세계를 하나로 통일하여 헬라화 하겠다고 늘 자기가 주장하던 그 권세대로도 되지 않을 것이다 라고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11장 5절부터는 그 다음 역사를 아셔야 이해가 되실 텐데요. 알렉산더가 병에 걸려서 갑자기 죽게 되자 부하들은 알렉산더 임종 직전에 다음 왕은 누가 될 것인지를 말해달라고 했는데요. 알렉산더가 강한 자가 가지라고 하며 죽는 바람에 장군들은 힘겨루기로 제국을 차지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그래서 주전 323년부터 301년까지 12년 동안이나 전쟁을 하게 되는데요. 결국은 301년에 이수스 전투로 전쟁을 종결하고 4명의 장군이 헬라 제국을 나눠서 다스리게 됩니다. 이 계승자들의 전쟁을 디아도코이 전쟁이라고 부르는데 디아도코이는 계승자들 또는 후계자들이라는 뜻입니다. 이집트부터 유대 땅까지는 프톨레미가 담당하고 그리스 본토 마게도냐는 카산더 장군이 담당합니다. 또 터키 지역을 리시마쿠스가, 페르시아 쪽은 셀류쿠스가 담당하게 되어 헬라 제국의 머리가 4개로 나뉘게 된다는 말입니다. 처음에 시리아 지역은 안티고누스가 맡았는데요. 셀류쿠스가 다른 지역 장군들의 도움을 받아 안티고누스를 몰아내고 시리아 지역과 페르시아 지역을 다 차지하게 되고요. 그 뒤에 셀류쿠스가 리시마쿠스도 몰아내고 자신이 북쪽 지역을 다 먹게 되어 북방왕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 기간 동안 그리스 본토에 있는 왕족들은 살해되었고 마게도냐 지역은 나중에 로마에게 넘어갑니다. 그 사이 이집트 지역과 유대 지역을 차지한 프톨레미는 이집트 지역에 새로운 알렉산드리아를 세우고 그곳을 수도로 삼았는데요. 이 수도 알렉산드리아에 엄청나게 큰 도서관을 설립하고 헬라 문화를 전파합니다. 도서관은 프톨레미 1세 때 건축을 시작해서 프톨레미 2세가 완공하는데요. 이 도서관에 책을 수집하여 채워 넣는 과정에서 유대 율법서, 즉 모세오경을 번역하여 넣게 됩니다.
이 당시에는 많은 유대인들이 이집트에 와서 살았고 이집트에는 상당히 많은 유대 공동체가 있었다고 합니다. 페르시아 제국까지는 공용어가 아람어였잖아요. 근데 이제 헬라 제국 때에는 공용어가 대중적 헬라어라고 불리는 코이네 헬라어를 사용하게 되었거든요. 그래서 프톨레미 2세는 도서관장이었던 데메테리우스를 예물과 함께 유대 땅에 보내서 대제사장인 엘르아살을 만나 유대인들의 율법책을 헬라어로 번역할 수 있는 사람들을 뽑아서 보내달라고 부탁을 합니다. 대제사장은 각 지파에서 히브리어와 헬라어에 능통한 학자들을 6명씩 뽑았는데요. 이 뽑힌 72명이 이집트 알렉산드리아에 와서 성경을 헬라어로 번역한 것이 바로 70인역 성경입니다. 72명 중에 2명은 어떻게 빠지게 되었는지는 잘 모르겠고요. 이 번역 성경은 주전 270년경에 완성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모세 오경 이외의 다른 성경들도 그 뒤에 꾸준히 번역해서 완성했다고 하고요. 나중에 주후 380년에 로마가 기독교를 국교화하면서 이 70인역을 로마의 언어인 라틴어로 또 번역하게 되었다라는 것도 참고로 알아두시고요. 주전 198년까지 이스라엘을 다스린 프톨레미 왕조는 종교 관영 정책을 폈기 때문에 예루살렘 성전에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에 대하여는 관여하지 않아서 종교의 자유가 지켜졌다고 합니다. 그런데 예루살렘 북쪽인 시리아 지역과 페르시아 지역을 장악한 셀류쿠스 왕가의 안티오쿠스 3세는 나는 알렉산더의 후계자다 라고 하며 영토 확장에 집착하여 자꾸만 프톨레미 왕가의 통치 지역을 공격합니다. 그래서 북쪽과 남쪽 사이의 연결 통로인 팔레스타인 지역, 즉 유대 지역은 고래 싸움에 새우등 터지듯이 계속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었고 유대 제사장들도 프톨레미파, 셀류쿠스파 이렇게 나뉘고 혼란스럽게 됩니다. 이렇게 11장 5절부터 나오는 남방왕은 프톨레미 왕가를 말하고요. 북방왕은 셀류쿠스 왕가를 말하는 겁니다. 11장 5절부터는 남방왕과 북방왕이 대립하는 당시의 상황과 동시에 신흥 강국으로 일어서는 로마와의 전쟁, 그리고 유다 백성들의 혼란스러운 상황을 좀 더 확대하여 자세히 설명하고 있는 내용이고요. 그 이야기는 다음 시간에 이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9장부터 11장 4절까지 했습니다. 감사합니다.